영화 같은 소소한 일상 스토리 감성근육 천이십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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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자, 할게요.
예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어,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. 시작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어, 좋아요. 잠깐만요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아니 이 얘기하면 안 돼. 자, 준비 시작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말해야 되지.
자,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면 안 돼. 아니야. 다시 다시. 피었습니다 하면 가만히 있어야 돼, 어머니. 자, 준비. 시 아직 아직 어머니.
여기서 다 해줄게 내가. 저 사장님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래 가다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가다가
네, 그렇게. 어머니 제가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하면 딱 멈추면 돼요.
멈춰.
자, 할게요, 어머니.
멈춰서
준비. 레디. 자,
그렇게 놔두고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그래.
이래.
어, 가만히 있어야 돼, 가만히 있어야 돼요.
가만 서 있어. 뒷공기 들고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손 그거는 자기 요령대로 하고.
시.
이래도 되고 이래도.
예, 계속 하는 거예요, 어머니.
아니돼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어, 움직이면 안 돼요.
움직이지 말고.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아, 좋아요, 어머니. 시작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좋아요. 마지막.
마지막.
시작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어, 움직이면 안 돼요, 어머니. 움직이면 방구 낀다. 방구 낄 거예요. <laughs> 자, 마지막.
네.
오케이, 레디.
한 번씩 한이 내려왔을 때 유림이 때, 유림이 졸업할 때 나는 그 유림이 졸업할 때 걔네들만 애들이 여기서 어떻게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해 나가는가가 제일 중요한데.
영화 같은 소소한 일상 스토리 감성근육 천이십.